이렇게 거실 동선으로 이루어져요.
아,
그래가지고 3번 방을 이용하지 않고 왔다 갔다 거릴 수 있다는 거. 선반 같은 거 짜시면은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라면 창고 이런 거 그런 걸로 쓰면 되고.
뭐 이런 거. 그리고 안 보이잖아요. 여기 테라스를 준비해 놨습니다.
오, 이게 하나씩 주는 건가 보네요.
하나씩. 1년에 1200개 이상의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김포지역팀장 너구리입니다. 직구하고 계시죠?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오늘의 현장은 김포 월곶에 나왔습니다. 월곶 잘 모르시는 분들 많잖아요. 잘 알아듣기 쉽게는 여기 김포대학교가 있습니다. 김포대학교 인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변 보이시죠? 사방이 뻥 뚫려 있습니다. 그만큼 동네 조용하고요. 그만큼 공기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 제가 찾아온 이유는 별거 없어요. 자, 이렇게 데크로 설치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 테라스를 각 세대마다 한 대씩 드리고요. 그리고 방들이 사이즈가 다 좋아요. 근데 분양가 얼마냐고요? 1억 중반대. 신기하시죠? 집 보러 가시죠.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TV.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TV.
김포대학교가 근방에 있는 현장을 나왔습니다. 자, 바닥에는 타일 마감, 그리고 신발장 3칸에다가 일괄소등 버튼 있고요. 안쪽에 들어가 보시죠. 자, 들어오면은 바로 옆으로 있고 메인 욕실 있어요. 한번 볼게요. 자, 욕실을 되게 길게 나와 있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 그 일반 샤워기 있고요. 세면대 변기 있고요. 거울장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벽면에는 폴리싱 타일 마감이고요. 바닥에는 미끄럼방지 타일 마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나오면은 바로 옆으로 해갖고 3번 방입니다. 들어올게요. 사이즈는 2m 50에 2m 80 사이즈 나오고 있어요. 사이즈 상당히 좋고요. 침대, 싱글 침대, 슈퍼 싱글 침대 충분히 들어가고요. 책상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집은 되게 독특한 게 이쪽으로 해갖고 이렇게 다용도실이 들어가지는데요. 바로 옆으로 해갖고 여기가 세탁기 자리예요.
네.
워시타워 둘 수 있습니다. 충분히 공간 나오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다용도실 두 개예요. 이거 첫 번째 다용도실이고요. 탄성 코트 잘 되어 있고요. 이 집은 또 이 다용도실이 거실 동선이에요. 저쪽으로 해서 한번 나가볼래요?
아, 그래요? 뒤로 해서 한번 만나볼까요?
네. 자, 이렇게 거실 동선으로 이루어져요.
아, 거실.
그래가지고 3번 방을 이용하지 않고 왔다 갔다 거릴 수 있다는 거. 예, 큰 장점입니다. 자, 그리고 거실 사이즈는 3m 40.
이 가격에 이 정도 거실 폭이면은 괜찮은 거죠. 넓은 거예요.
그렇죠. 가격이 1억 중반이에요.
네.
예, 2억이 아닙니다.
그러니까요.
1억 중반입니다.
가격 대비 엄청 큰 거죠.
예, 사이즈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벽지 마감, 이쪽에는 타일 마감 들어가 있고요. 이쪽 편에는 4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가고요. 이쪽 면에는 한 3인용 소파가 들어가는 자리예요. 자, 뒤쪽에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뻥 뚫려 있어요. 지금은 여기 커튼을 가려놨는데 앞에가 막혀있지가 않습니다. 뻥 뚫려 있고요.
그만큼 주변이 너무나도 조용합니다. 오늘의 이 현장 같은 경우.
그렇죠. 요 주소지면은 막혀 있으면 안 되지.
네. 여 주소지에 막혀 있으면 큰일 나. <laughs> 예.
그러니까요.
자, 그리고 이쪽에 주방인데, 주방은 이쪽에 보시면 냉장고 자리, 그리고 냉장고 자리가 한 대일 수도 있고 두 대일 수도 있어요.
<laughs> 냉장고 자리 한 대인가요? 네.
그거는 차근차근 설명 다시 드리고, 이쪽에 키 큰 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그리고 기역자 스타일이고요.
아, 네.
싱크볼에다가 여기는 3구 쿡탑 들어가고요. 이쪽 편이 식탁 자리예요.
식탁 자리가 조금 아쉬울 수 있겠네요.
예, 조금 아쉬울 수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하지 말자.
네. 세로로 이렇게 돌린다고요?
이렇게 가로로, 여기 세로니까 이렇게 가로로 돌린다고 하면은 4인용까지는 가능한데, 한 여기 왔다 갔다 한 명이 왔다 갔다 걸어야 될 정도의 공간만 나오니까 2인용 같은 거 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 4인용 굳이 두신다고 해도 둘 수는 있어요.
네. 그러니까요.
자, 그리고 이 안쪽에 보시면은 환기창이 이쪽에 있어요. 얘는 이쪽에 있고, 거실하고 주방하고 이게 맞통풍 구조래갖고 환기가 그만큼 잘 됩니다.
네. 그렇죠.
예.
창이 너무 커요.
방에 있는 방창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그렇죠.
환기창이 아니죠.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팬트리 공간 같은 거예요.
오.
선반 같은 거 짜시면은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 라면 창고 이런 거 그런 걸로 쓰면 되고.
뭐 이런 거. 그리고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깔끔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자, 여기가 이제 2번 방이고요. 2번 방 사이즈 3m에 3m 10. 네.
이번 방인데 사이즈 좋네요.
사이즈가 생각보다 크게 많이 나왔습니다. 이쪽 양쪽으로. 이 책상이 보통 크기가 아닙니다, 지금.
저 책상이 한 1m 8, 90 나오는 것 같은데, 그죠?
아, 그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냥 그만큼 커요. 큰 걸 놔뒀고요. 양쪽에 공간이 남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붙박이장 있잖아요. 한 10자 정도 들어가니까 붙박이장 두시고요.
네. 그렇죠.
이쪽 편에다가 머리맡에다 침대 두시고 이쪽 편에다 책상 이렇게 들어갈 것 같아요. 그렇게 꾸미셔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2번 방 옆에 또 다용도실 또 있어요. 이 가격에.
여기다가 냉장고를 또 추가적으로 둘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추가적으로 여기다 두셔도 돼요. 콘센트는 저쪽에 있습니다. 그래갖고 이어서 하시면은 충분히 둘 수 있고요. 아무래도 다용도실 두 개니까 활용도가 높겠죠. 묵은 짐이나 아니면 자주 안 쓰는 거 있잖아요. 그게 묵은 짐이잖아.
잔짐.
<laughs>
잔짐.
잔짐.
네.
잔짐 같은 거 넣을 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다용도실 두 개면은 없는 거에 비해서 있으면은 훨씬 좋습니다.
훨씬 낫죠. 하나인데도 많은데.
그렇죠. 자, 여기가 이제 안방이고요. 안방 사이즈는 3m 30에 3m 30이라고 보시면 돼요.
정사각형 구조.
정사각형 구조로 나왔고요. 앞쪽에 창 나와 있습니다. 환기 걱정 없고요. 퀸 사이즈 침대를 뒀어요. 퀸 사이즈 침대를 뒀는데도 상당히 여유가 남아요. 이 양쪽에 공간이 남고요.
그렇죠. 이렇게 화장대 공간까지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이쪽 공간도 많이 남아요. 지금 이 침대를 머리맡에 이쪽으로 돌리고 붙박이장 차리셔도 됩니다. 충분히 충분히 붙박이장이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만큼 사이즈 크고요. 그리고 가격대가 1억 중반대인데
에어컨도 없는 게 조금 아쉽네.
그거는 감안해야 돼. 그건 감안해야 돼.
그렇죠. 이 가격에 또 그런 것까지 바라면 욕심일 수가 있죠.
그럼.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가 안방 욕실인데, 안방 욕실 보시면은 세면대 변기 여고까지는 괜찮은데 사이즈가 있어요, 이게.
맞아요. 이렇게 좀 큰 거예요.
예.
그래도 그 정도면.
예, 공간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이게 결코. 그리고 뒤쪽에 환기창 들어가 있고요. 아무래도 여기는 각 방마다 따로따로 쓸 정도의 사이즈의 크기입니다, 다 욕실들이. 근데 1억 중반대.
아, 너무 좋다.
놀랍다 진짜. 자, 여기는 김포 월곶입니다. 월곶.
월곶면.
네, 월곶인데 여기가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모르시는 분들이.
월곶이라고 하면은 저기 시흥 쪽 거기 생각이 많이 나죠.
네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월곶이라면 그쪽으로 소래포구 있는 쪽, 그쪽으로 많이 아시는데 여기는 김포대학교 있는 쪽이에요.
맞아요. 김포대가 상당히 가깝죠?
그렇죠.
네.
김포대학교가 상당히 가깝고요. 아무래도 안쪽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도심지의 인프라는 아닙니다. 참고적으로 도심지의 인프라는 아니지만 그만큼 조용하고 공기가 너무 좋아요. 공기 너무 좋고요. 그리고 주변에 뭐 마트나 이런 거는 좀 차를 이용하고 나가셔야 되는 편이에요. 편의점은 있어요. 편의점이 있지만 마트 같은 경우에는 차로 한 10분에서 12분 요 정도는 나가셔야 마트를 이용할 수 있다. 그런 좀 불편함은 있지만 가격대가 모든 걸 용서해요, 이거는.
아, 가격에서 정리가 다 되는 거죠.
예, 가격대에서 그냥 싹 정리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집이 위에다가 테라스를 꾸며놨어요. 각 세대마다.
아, 루프탑 테라스?
그렇죠. 지금 제가 올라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자, 이렇게 올라오면은 옥상에 세대별로 여기 테라스를 준비해놨습니다.
오, 이게 하나씩 주는 건가 보네요.
하나씩 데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위에 보면은 이 어닝가처럼 차양막을 할 수 있게 고리를 해놨어요.
네네.
이 차양막까지 같이 드려요.
그것도요?
예, 그것까지 같이 드려요. 그리고 보이다시피 뻥 뚫렸어요.
이런 데 오면은 당연히 이렇게 시원하게 뚫려 있어야죠.
그렇죠. 그 앞에 여기 보이시면은 테이블 같이 이렇게 해놨잖아요.
네네.
이렇게 해놓고 고기 불판 같은 거 올려가지고 다 고기 해먹기.
그리고 이 공간을 딱딱 이렇게 나눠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왜냐면은 싸워요, 솔직히.
그렇지, 그렇지.
누구는 어디 쓰고 이렇게 더 침범하고 막 이러니까 딱, 그러니까요.
맞아요. 이렇게 공간을 딱 정해주는 게 아무래도 내가 쓸 공간은 내가 다 치우니까.
그렇죠.
예, 그렇게 해갖고 이런 공간까지 준다는 거. 기가 막힙니다.
요쪽에 4개, 반대편에도 또 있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참고적으로 저희가 아까부터 분양가 계속 얘기하지만 1억 중반입니다.
네.
이것까지 주는데 1억 중반. 이 말이 되냐고 이게.
너무 좋지 않아요, 이 정도면은?
아, 그럼요. 여기 같은 경우에 저희 하마TV가 한 두 분 정도는 여기에 계약이 되셨어요.
네. 아,
그만큼 여기 이 테라스 공간, 아래에 있는 것도 집이 작지가 않은데 이 테라스 공간까지 보시고 반하시더라고.
네. 그만큼 여기 자주 오시잖아요.
그렇죠.
네.
자, 오늘의 현장 같은 경우에는 김포, 여기가 월곶에 있고요. 가깝게 김포대학교, 아까 말씀드렸죠? 가깝게 김포대학교 있고요. 그 장 같은 거는 이제 한 차로 한 10분에서 12분 정도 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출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담보대출 했을 때는 한 5천 정도 필요하신데, 5천 정도 필요하신데, 만약에 여기에서 추가적인 대출을 원하신다고 하시면은 최대한 나온다는 가정하에 보면은 3천 정도.
대출은 얼마나 나오죠? 1,000.
그리고 금액이 크지 않기 때문에 월 납입금이 굉장히 부담이 적어요. 담보대출 다 받고 거기다 추가적인 대출 받잖아요. 그래도 돈 100이 안 넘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무입주를 원하신다고 하시잖아요.
네.
무입주는 개별 상담으로 이루어지긴 하는데 무입주로 해갖고 제가 계산 한번 해봤거든요.
네.
그래도 100만 원이 안 넘어요.
그렇죠. 맞아. 풀대출 받아도 요새 좀만 대출 받아도 다 100이 넘거든요.
<laughs> 그래도 100만 원이 안 넘어요. 예. 왜냐면은 가격이 깡패예요. 분양가가 그만큼 저렴합니다.
그렇죠.
자, 오늘의 매물 궁금하시면 위쪽에 매물번호, 이쪽 편에 문의번호 연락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조용하고 공기 좋은 동네 찾으신다고요? 저희 하마TV에 연락 주세요. 오늘 현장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하마TV 너구리는 또 다른 꿀매물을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